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하는 아내 유아입니다. 기나긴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저희는 거제와 통영 쪽으로 캠핑을 다녀왔는데요. 확실히 시월이라서 그런지 쌀쌀하다고 느끼고 또 밤늦게는 춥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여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이 시점이 너무 힘들어요. 왜냐하면 일단 입술이 되게 건조해져요. 그리고 세안을 하고 나면, 어, 피부 속부터 이렇게 건조함이 느껴지는데 정말 수건으로 닦자마자 바로 미스트를 뿌려줘야 할 정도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런 환절기에 바르면 좋은, 어, 삼십 대와 사십 대를 위한 골드 히비스커스 블레미쉬 듀 세럼을 준비했어요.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과 히알루론산, 엘라스틴은 자꾸만 감소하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콜라겐도 식물성 콜라겐이 있더라고요. 라이크듀는 일상 속 건강한 피부를 위해 순하면서도 보습 지속력이 높은 금화규를 찾아냈고 최적의 저온 추출법을 통해 제품에 금화규의, 어, 식물성 콜라겐 성분을 그대로 담아서 만들었다고 해요. 금화규라는 꽃은 닥풀꽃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 골드 히비스커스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른 새벽에 피기 시작해서 반나절 만에 지는 금화규는 새벽에 고유한 자연의 에너지를 머금고 있다고 합니다. 예로부터 금화규는 식물성 콜라겐과 다양한 유효 성분이 풍부해서 보습과 탄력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차로 즐겨 마셨다고 해요. 그런 금화규의 핵심 성분을 오롯이 담아낸 골드 히비스커스 블레미쉬 듀 세럼은 민감한 피부나 여드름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도 사용 가능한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 가능한 세럼이랍니다. 그럼 제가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텍스처는 이렇게 스포이드로 짜서 바르시면 되고 텍스처는 조금 묽은 편이에요. 이렇게 주르르 흘러내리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손등에 발라보면 바르는 순간 이렇게 빠르게 흡수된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거기에 또 히비스커스 블레미쉬 듀 세럼은 오래 지속되는 보습력이 장점인 제품이에요. 빠르게 흡수되는데 끈적임 없이 오랫동안 촉촉하게 임상으로 증명된 열 시간 수분 지속력을 자랑하는 골드 히비스커스 블레미쉬 듀 세럼이에요. 정말 끈적이지 않아요. 이렇게 보면 보들보들한 느낌은 드는데 바르고 나면 착 흡수되면서 어, 끈적거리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잘 흡수됐나요? 음. 어, 이 제품 피부 진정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이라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특히 비건 인증 화장품이라는 것도 꼭 참고해 주세요. 이제 점점 피부는 더 메마르고 건조해지는 시기인데요. 골드 히비스커스 블레미쉬 듀 세럼으로 미리미리 겨울을 대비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